아,
안녕하세요. Hello and hello.
이게 다야?
The stage is yours.
오케이. 저는 이제 한국 사 년 차인데 국내 여행도 꽤 많이 하고 여러 가지 한식도 먹어봤지만 그래도 보고 싶거나 해보고 싶은 게 많아요. 그래서 버킷리스트를 만들었어요. 저는 리스트에 나오는 포인트 두 개를 이미 완성했어요. 첫 번째는 템플스테이예요. 한국에서 유명하지 않은 굴굴사로 가서 머리를 잘 식혔어요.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씨름도 해봤어요. 여기 서울에서요. 벌써 두 번이나 씨름 연습을 참석하고 시간 되면 계속 할 거예요. 제 리스트에 들어간 하이킹 코스 몇 개 있어요. 청계천의 전부를 따라가는 길은 가고 싶은 코스 중 하나예요. 몇 년 전에 서울의 홍제천을 따라 걸어갔어요. 발원지에서 한강으로 흐르는 곳까지 가는 트립이었고 너무 좋은 체험이었어요. 또 한양도성을 따라가는 한양도성길 있죠. 도성의 일부는 남아있지 않지만 이 길은 서울의 옛 도심을 둘러싸는 재미있는 코스래요. 이것도 하고 싶어요. 저는 집에서 요리하는 게 좋아요. 하지만 제일 기본적인 배추 김치를 만들어 본 일이 없어요. 수많은 관광객들, 특히 단체 여행으로 오는 분들이 하는 활동인데,
넌 관광객이 아니지.
응, 한국은 겨울 휴가를 보내기 좋은 곳인지 잘 알고 있지만 저는 여기서 제대로 겨울 여행 가서 스키나 스노보드를 타본 적이 없어요. 연말에 외국 출장 많기 때문에 할 일을 다 끝낸 후 그냥 집에서 쉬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작년에 한가했을 때 규슈로 가봤어요. 일본의 남부로. 아직 겨울까지 시간이 좀 남았는데 가을이네요. 한국 동부의 설악산으로 가기 가장 좋은 계절이죠. 설악산 등산할 생각은 제가 한국에 오기 전에 벌써 했거든요. 근데 아직도 못 가봤네요. 강릉도, 동해도, 양양도 가봤지만 갈 때마다 설악산을 그냥 지나고 해변으로 간 거예요. 울릉도, 동해에서 위치를 잡는 섬도 매우 신기하고 흥미롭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주도로 가서 대한민국의 가장 높은 산 한라산을 방문하고 싶어요. 제주에 딱 한 번만 가봤어요. 한 칠 년 전에. 근데 한라산 올라갈 날에는 비가 엄청 많이 왔기 때문에 못 갔어요. 우포늪은 한국인들이 아는 곳인지 잘 모르지만 제가 몇 년 전에 우포늪을 여행 잡지에 볼 때부터 꼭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차 없으니 가기 좀 힘들어도요. 먹어보고 싶은 구절판.
조선 왕조 궁중 음식 중 하나야.
맞아, 플라밍고. 서울에 구절판 전문적으로 만드는 식당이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그 다음은 만들어 보고 싶어요.
도장.
그냥 펜으로 사인하는 독일인들은 한국 사람들 쓰는 도장과 같은 게 없어요. 그래서 저한테 흥미로워요. 기회 되면 언젠가 저만의 독일 로봇 도장을 만들 거예요. Auf den Bibi genau.
fünf Komma zwei. Niki hat die Prozentzahl richtig geraten.
Auf die die genau.
Wieso haben wir hier so eine Stange auf uns liegen? Leckeres Pülleken.
여기 서울에서는 독립문을 한번 제 눈으로 직접 보고 싶어요. 옛날 건축이라서 얼마나 오래된 건가?
천팔백구십팔 년 준공됐다.
여기 근처에는 신기하게 생긴 경사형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버스 타서 지나갈 때마다 이런 생각해.
어느 날에 한번 타봐야지.
음, 아직 안 했는데요. 한국에 오기 전에 독일에서 취미로 종합격투기 시작하고 한국에 와서 오피스텔에서 가까운 코리안 좀비 엠엠에이에서 계속 연습할 게 너무 기대되는데 결국은 코로나 때문에 못 갔어요. 하지만 갈 거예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마지막 포인트는 오계, 한국의 검은 닭이에요. 닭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연산 화앙리로 가서 오계한테 인사하고 싶어요.
Good morning.
혹시 특히 관심 있는 포인트 있으면 코멘트로 알려주세요.
Good.